여자가 이렇게 인사한다면 그녀는 당신을 은밀히 좋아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자가 자신을 좋아한다는 신호를 놓치곤 합니다. 여자가 신호를 숨기기 때문이 아니라 어디를 봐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어떻게 인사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녀의 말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첫째, 당신을 볼 때 그녀의 목소리는 변합니다. 중립적인 목소리일 때는 어조가 단조롭고 정중하며 예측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녀가 당신을 은밀히 좋아할 때는 미묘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치 위로 흘러가는 멜로디처럼요. 그 작은 목소리의 고조는 그녀가 감추기도 전에 신경계가 흥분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녀의 말투가 아니라 음높이와 속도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새어나오는가입니다. 둘째, 그녀는 누구보다 빠르게 거리를 좁힙니다. 여러 사람이 있을 때조차도 나침반이 북쪽을 가리키듯 그녀는 먼저 당신에게로 몸을 기울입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빨라지고 어깨는 살짝 기울어지고 시선은 좁아집니다. 이는 무의식적인 끌림입니다. 마치 우리가 생각 없이 열기를 향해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감정을 숨기고 싶다면 그녀는 속도를 조절하고 태연하게 행동할 겁니다. 세 번째 요점. 그녀는 당신의 인사를 따라하다가 거기에 반전을 더합니다. 단순한 안녕이 안녕, 너로 바뀌고 살짝 미소 짓던 것이 장난기 어린 미소로 바뀝니다. 이런 특별한 순간은 그녀가 그 순간을 자신만의 것으로, 오직 당신만의 것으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여자들은 잊히기 쉬운 남자들에게는 그런 창의력을 발휘하지 않습니다.